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주가가 연일 하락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고유가와 6%를 넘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에 따른 급속한 금리 인상 등으로 국내 주식시장은 물론 해외 주식시장까지 전세계 주식시장과 금융시장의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7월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 세 번째로 배당금이 큰 신영증권의 배당금이 424만원가량 입금되었습니다. 올해 받은 배당금을 보면 금호석유 우선주가 가장 많은 814만원의 배당금을 주었고, 다음으로 대신증권 우선주가 578만원의 배당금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이 신영증권이고, 이어서 하나사모비, 미래에셋증권 이우비, JB금융지주, 현대차증권, DB금융투자 순으로 많은 배당금을 주었습니다. 이로써 현재까지 입금된 배당금은 모두 2666만원 가량입니다. 이 금액은 세금을 제외하고 순수 입금된 금액입니다. ISA 계좌와 IRP 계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당세를 줄여서 효율적으로 배당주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올해 받은 배당금 2666만원을 12개월로 나누면 매월 222만원의 배당을 받은 셈입니다. 2666만원을 365일로 나누면 매일 7만 3천원의 배당을 받은 셈입니다. 일하지 않고도 매월 200만원 이상의 배당소득을 이룬 셈입니다. 국내 배당이 2611만원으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해외 배당은 SPYD에서 분기마다 2, 30만원 정도 배당금을 받고 있습니다. 주식 대여이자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올해 큰 배당금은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국내 주식 몇 종목과 SPYD의 분기배당과 반기배당만 조금 남은 상황입니다. 모두 입금되면 2,800만원 가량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받은 배당금은 대부분 저렴한 배당주에 재투자하였습니다. 21년에는 총 1,735만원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올해는 현재까지 2,666만원의 배당을 받았으니 전년 대비 53.6%나 증가하였습니다. 주가가 하락해서 기분이 꿀꿀하지만 배당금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 봅니다. 돈 잘 버는 회사가 버는 돈을 주주에게 제대로 나누어 준다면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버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내년에는 종목별로 주당 배당금이 조금씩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받은 배당금으로 다시 저렴한 배당주를 매수하여 주식수를 늘려놨기 때문에 총 배당금은 크게 차이 나지 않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배당금만 계속해서 우상향 해준다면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하더라도 시장에서 낙오하지 않고 오래오래 버틸 수 있는 힘이 조금은 더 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